오늘도 오픈 근무입니다. 어제 영상 올리고 자느라 피곤할 줄 알았는데 그냥 늦게 잤거든요. 생각보다 괜찮네요. 하지만 이따 엄청 힘들겠죠? 오늘 커피 사 마셔야겠다. 오늘도 파이팅! 집에 일찍 왔는데 <laughs> 근데 이 꿀 같은 휴식 시간에 저희 동생은 기타를 치고 있어요. 그것도 소리를 엄청 크게 하고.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심지어 내가 온 것도 몰라. 너무해. 지금 아주 여유롭게 선풍기 바람 쐬면서 있는데 너무 좋아요. 저는 오늘도 편의점에서 이만큼의 간식을 사고 집으로 가고 있는데 어제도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도 아무것도 안 하고. 아, 한 거 있어요, 여러분. 저 셜록홈즈 봤어요. 4 시리즈 다 봄. 꿀잼.
아, 드디어 엘리베이터 조명을 갈았나봐요. 밝아졌어. <laughs> 저는 오늘 출근을 하기 때문에 밖으로 나왔습니다. 뭐랄까. 오늘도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조명 하나 때문에 기분 좋아졌어. <laughs> 안녕? 공원에서는 해장하신 분들이 여러분 벌금 물어 고마워. 커피를 마시려고 어제 편의점에서 사왔는데 커피를 안 가지고 나왔어요. 바본가?
여러분, 저는 오랜만에 슬라임을 가지고 놀고 있어요. 슬라임이 여름을 맞이해서 녹았더라고요. Oh my God! 그래서 손에 다 달라붙었어. 이거는 온다님의 핸드메이드 슬라임이에요. 12,000원에 구매했고 슬라임을 너무 좋아해서 옛날에는 집에서 슬라임을 만들었었어요. 모나미 슬라임입니다. 얘는 토끼공방에서 만드는 슬라임이고 제주도 갔을 때 구매했던 슬라임이에요. 여기 뭐 난사 비즈 크런치라고 근데 저는 이런 건 잘 모르겠고 <laughs> 그냥 만지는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얘는 제 소리가 너무 좋아요. 여러분, 소리가 마치 제주도에 있는 것 같은 소리예요. 이 친구는 제주 바다가 이름이어가지고 이렇게 조개도 들어있고 색깔도 꼭 마치 바다색 같아요. 소리를 들어볼까요? 별빛이 내린다. 샤라랄라랄라라. 아! 여러분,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안녕! 오늘도 출근을 합니다. 오늘은 아주 바쁠 예정입니다. 그래서 화이팅! 와, 이 앞머리 진짜 어떡하지? 이 앞머리 어떡하죠? 오늘 날씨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. 이런 날은 어디 놀러 가야 되는데. 여러분, 제가 다음 주에 제주도에 가려 했는데 제주도에 비가 온대요. 어떡하죠? 고민일세. 오늘은 머리를 좀 했습니다. 와, 진짜 좋다, 날.
진짜 짱 빨리 준비했다 생각했는데 하하 해. <laughs> 저는 오늘 교회에 갔다가 영상 작업을 하고 영상을 올리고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여러분, 저는 교회 갔다가 집에 돌아왔습니다. 이 모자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캉골 모자예요. 선물 받았는데 어때요? 어울리나요? 히히. 내 얼굴 커 보인다 그래가지고. 저도 얼굴 큰 거 알아요. <laughs> 어쨌든 집에 와서 이제 영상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! 근데 이번 주 영상은 매우 노잼일 예정입니다. 와! 속상해. <laughs> 그러면은 편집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둘, 셋.
고고!
사각사각 사나 구독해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줘요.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. <laughs> 사각사각 사나 구독해요. 왜 웃어요? <laughs>